안녕하세요. 장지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현금 인출이나 이체 행위가 상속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현금을 조금씩 인출하면 상속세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행동들이 상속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조금은 실무적이지만 꼭 아셔야 되는 내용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상속이 개시되게 되면 국세청은 금융거래 내역을 조회할 수가 있는데요. 그 금융거래 내역을 조회할 수 있는 근거는 상속증여세법 제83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법령에 보시면 금융재산에 관한 과세자료를 일괄하여 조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때 금융재산을 조회하는 대상은 상속인과 피상속인 또는 증여자, 수증자, 그래서 사실상 부모님 계좌와 연관이 있는 모든 사람들의 계좌를 조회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통상 이렇게 금융거래 내역은 10년치를 분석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금융거래 분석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시행을 하는 것일까요? 상속조사 시에 금융거래 분석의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전증여 혐의를 분석하는 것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추정상속재산을 분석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망자의 조세채권을 추징하기 위해서라고 적혀 있는데요. 말이 조금 어려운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안 낸 세금이 있으면은 그 세금까지 다 거둘 수 있게끔 자료를 검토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전증여와 추정상속재산 측면에서 현금 인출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전증여재산에 대한 정의입니다. 사전증여재산이란 상속 개시일, 즉 사망일로부터 상속인에게 10년 이내에 상속인 외의 자에게 5년 이내에 증여한 자산으로서 상속재산에 가산하는 금액을 말하는데요. 아래에 있는 예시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사망 7년 전 자녀와 손자에게 각각 1억씩 증여한 경우 상속재산에 합산되는 사전증여재산은 얼마일까요? 여기서 자녀는 상속인이고요. 손자는 특별한 일이 없다면 상속인 외의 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결국 사망 7년 전에 증여한 것에 대해서 상속재산에 합산되는 사전증여재산가액은 자녀에게 증여한 1억 원이 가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전증여재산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상속세율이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과세표준 30억을 넘어가게 되면 50%의 세율을 적용받게 되는데, 사전증여재산으로 합산이 되게 되면 이 50% 세율을 그대로 적용이 받아서 세부담이 급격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사전증여 내용으로 인해서 상속세 부담이 늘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추정상속재산인데요. 추정상속재산이라는 것은 상속 개시일 전 용도 불분명한 처분, 채무, 인출액이 1년 내 2억 이상, 2년 내 5억 이상인 경우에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미입증 금액에서 2억 원과 20% 중 작은 금액을 차감한 금액을 상속재산에 가산하게끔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추정상속재산은 결국에 돈이 불분명하게 인출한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상속세를 매기겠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통상 상속조사 시에는 2년 내 인출 내역을 모두 분석해서 인출액에 대한 판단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외에 부동산을 처분하거나 채무를 부담하신 내용이 있다면 그것들은 각각 별개로 이 금액 기준을 적용하여 추정상속재산을 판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정상속재산과 사전증여재산이 금융거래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적출이 되고 어떻게 세금이 추징되는지 같이 한번 사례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전증여재산입니다. 사전증여재산은 타인, 상속인이나 상속인 외의 자에게 증여한 것이 뚜렷한 금액을 말한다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상속인에게 이체된 금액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속인에게 직접적으로 이체된 금액이 있다면 저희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사전증여로 봐서 상속세가 과세가 될 수가 있고요. 이때 우회되는 거래도 포함한다고 제가 적어놨는데 우회되는 금액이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들이 전세자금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 8년에서 9년 전에 자녀에게 전세자금을 지원을 해주셨는데 이 전세자금을 자녀가 수령한 경우 이런 금액들도 다 사전증여재산으로 봐서 상속재산에 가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때 사전증여를 판단할 때는 상속인 외의 자에게 이체된 금액도 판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 모르게 부모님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증여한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에 대해서도 상속세가 부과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저희가 실제로 실무를 진행하다 보면은 굉장히 좀 곤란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게, 상속인분들은 분명히 이 돈을 받으신 기억도 없고 받으신 적도 없는데 누군가에게 이체된 이 금액이 사전증여로 상속재산에 가산되어 상속세 부담이 늘어나는 경우를 종종 봐왔습니다. 그래서 10년치 금융거래 분석을 통해서 상속인과 상속인 외자에게 돈이 간 부분은 사전증여로 봐서 상속세와 증여세가 모두 추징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추정상속재산인데요. 오늘은 인출에 관련된 내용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아래 준비한 통장 예시 샘플인데요. 저희가 이제 추정상속재산을 판단을 할 때 보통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현금 인출한 부분만 추정상속재산에 해당한다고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하지만 저희가 추정상속재산을 판단할 때는 현금 인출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닌 아래 보이시는 출금액 기준 전체로 봐서 이 출금액 중에 불분명한 금액을 기준으로 추정상속재산을 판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제 업무를 진행하다가 좀 이런 사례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면, 고객님께서는 추정상속재산에 대한 규정을 어느 정도 알고 있으셔서 현금 인출하시는 금액을 어느 정도 그 기준 금액 내로 맞춰서 사실은 현금 인출을 좀 하신 분이 있으셨어요. 그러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정상속재산을 판단하는 기준은 현금 인출액이 아닌 계좌 인출액 기준이기 때문에 계좌 인출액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불분명한 금액이 기준 금액을 넘어서 추정상속재산이 과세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금 인출액이 아닌 계좌 출금액 기준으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금융거래 내역 분석을 통해 이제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보통 상속세 신고 시에 저희가 이런 내용들을 제공드리고 있는데, 고객님들에게 전달받은 금융거래 내역을 저희가 정밀 분석해서 이런 형식으로 리스크를 분석해서 사전증여와 추정상속재산 리스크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추정상속재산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2년치 통장을, 2년치 인출 내역을 소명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2년치 소명 내역을 그럼 어디까지 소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2년치 거래 내역에 대해서는 건건이 모든 내역에 대해서 소명을 진행해야 됩니다. 아래 보이시는 사진은 제가 실제 소명을 진행했던 사례인데요. 2년 내 인출 금액이 약 10억 원 정도 넘어가는데, 해당 내용을 이제 상속인분들과 이제 내용을 잘 파악을 해서 전부 소명을 진행한 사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사도우미, 간병비, 건물관리비 등등 모든 내용에 대해서 분석이 되었고, 여기는 지금 제가 앞 표지만 찍어놔서 나와 있긴 한데 실제로는 이 서류가 뭉치가 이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관련 증빙도 다 첨부를 해가지고 소명을 진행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정상속재산은 2년치 2년 거래 내역에 대해서 모두 건건이 입증을 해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하자면은, 사망 전에 현금 인출을 하시는 것은 사전증여와 추정상속재산으로 과세가 될 수 있으니 현금 인출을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상속세 신고 시에 금융거래 내역 정밀 분석을 통해 내재된 리스크를 선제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상속세 신고 때는 이런 내용을 세무사한테 듣지 못했다가 추후에 상속조사 시에 문제되는 내용을 들었을 때 겪는 심리적인 타격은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예전과 현재는 다르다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제가 이제 상속 업무를 하면서 가장 크게 겪는 애로사항이 뭐냐면, 아무래도 상속인분들은 저보다 당연히 나이가 더 많으시고 사회 경험을 더 오래 하셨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다라는 기억이 굉장히 강하게 계세요. 그리고 특히 한 10년 전, 15년 전에 상속을 진행하셨던 분들은 그때는 이렇게 안 했는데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전의 과세 행정과 지금의 과세 행정은 다른 것이고, 그때 보지 않았더라도 지금 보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인 거죠. 그래서 현재는 이런 식으로 금융거래 내역에 대해서 정밀하게 분석되고 세금이 추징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 맞는 대응 방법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 상속이 발생한 상속에 대해서는 상속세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속세 신고를 해야 하는지부터 상속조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혹은 상속재산의 평가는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하단 링크를 참고하셔서 상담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